그동안 아식스 칼체토 제품을 리뷰해달라는 요청이 많았는데 리뷰가 밀려있어서 구매를 미루고 있다가 이번에 구매해서 경기 실착도 해보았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제품을 가성비에서 이길 제품은 찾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름 없는 브랜드도 아니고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아식스에서 이런 초가성비 제품을 출시했다는 것에서 의미가 꽤 큰 것 같습니다. 저는 운 좋게 타오바오에서 배송비 포함 47,800원에 구매했고 네이버에서 구매 시 6만원 후반에서 7만원 후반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퍼는 인조가죽인데 질감이나 유연함이 마치 천연가죽처럼 부드럽고 야들야들합니다. 티엠포10 프로 TF에 비해 조금 더 두껍고 그립력이 덜하며 데피니브 BS2의 인조가죽보다는 덜 두껍고 덜 질기고 더 유연합니다. 발 앞쪽에는 덧댐을 해줘서 내구성을 올려주었고 턱 윗부분에는 통기성 좋은 메쉬 소재, 내부에는 cushioning이 추가된 부드러운 극세사 안감으로 끈을 세게 묶어도 압박감이 전혀 없습니다. 뒤꿈치는 일반적인 메쉬 소재에 cushioning이 도톰하게 들어가 있고 내부 안감 또한 턱 윗부분에 적용된 메쉬 소재와 비슷한 살짝 쿠션감 있는 소재입니다. 옥의 티라고 생각되는 인솔은 퀄리티가 떨어져서 데스포르치 인솔로 바꾸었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인솔은 꼭 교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midsole은 전족부까지 길게 적용되어 있고 중족부 쪽이 힘이 있어 쉽게 구부러지지 않습니다. outsole은 0.3cm 정도 되는 다양한 두께의 원형 스터드에 뒷부분에 긴 일자 형태 스터드가 바깥을 커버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접지력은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너무 만족스러웠고 경기 실착 후기에서 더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무게는 265mm 기준 264.6g으로 268.3g인 데피니브 BS2 제품과 비슷합니다. 아식스 칼체토의 착화감은 발의 어느 부분 하나 불편하게 압박하는 곳 없이 여유롭고 편안합니다. 어퍼 재질이 워낙 유연해서 신고 움직여보면 발과 같이 어퍼가 자연스럽게 구부러지고 내부 안감과 cushioning이 도톰하게 적용되어서 포근하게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가성비 인조가죽 제품 중에서 착화감이 좋다고 생각되는 티엠포10 프로 TF에 비해 발과 하나가 된 것 같은 일체감이 부족하고 전체적으로 둔한 느낌이 있지만 같은 날 신어보고 테스트를 해본 프레데터 엘리트 TF는 빨리 벗고 싶었던 반면 아식스 칼체토는 경기를 뛰었던 날도 그렇고 신을 때마다 조금 더 신고 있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착화감도 훨씬 부드럽고 오래 신고 있어도 발이 답답한 느낌이 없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과장 안 보태고 20만원에서 30만원대 제품들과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착화감입니다. 중족부의 강성이 좋아서인지 아식스 칼체토의 킥 느낌은 터프화 중에서도 꽤 좋게 느껴졌습니다. 같은 날 테스트해본 프레데터 엘리트보다 크게 부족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고 풋살 경기 중에서도 킥은 꽤 잘 나간다고 느껴졌습니다. 터치 부분은 크게 코멘트할 부분이 없는데 공의 느낌이 잘 전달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막 공이 미끌린다는 느낌도 없어서 경기를 할 때 나름 만족스러웠습니다. 구매 후 다음날에 팬텀 GX2 프로 TF와 번갈아 신으며 총 6.6km를 뛰어봤는데 일단 착화감이 워낙 포근하고 편하다 보니 발에 불편함 없이 경기에 완전하게 집중할 수 있는 부분과 무게가 260g대이지만 신었을 때 200g 초반대의 터프화들처럼 가볍게 느껴지는 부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접지력도 미끌림이 1도 없어서 타 브랜드의 터프화들보다 잔디를 더 잘 움켜쥐는 느낌이 들고 발 앞쪽까지 cushioning이 적용되어서 격하게 움직일 때 충격도 덜하고 조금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다만 젖어있는 구장에서 미끌린다는 글도 보았고 midsole에 쿠션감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말랑말랑한 쿠션감을 기대하는 분들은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단점을 커버할 만큼 장점이 확실해서 평소 30만원이 넘는 제품들을 리뷰하는 저도 이 제품을 신고 현타가 올 정도로 경기에서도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발길이 262mm, 발볼 97에서 98mm인 제가 평소 신는 265 사이즈를 신었을 때 발가락 윗부분이 약간 떠 있어서 길이가 많이 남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실제 길이는 같은 사이즈의 다른 제품들과 크게 차이가 없고 엄지손톱 반개에서 4분의 3개 정도 남습니다. 와이드 모델이기는 하지만 발볼은 처음 신었을 때부터 편한 정도로 데피니브나 팬텀 GX처럼 넓게 출시되는 제품들과 크게 차이가 없는 수준이라 260 사이즈를 신었으면 꽤 타이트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크게 남는다거나 조인다는 느낌 없이 딱 편한 수준이기 때문에 발볼 때문에 사이즈 up해서 신던 분들은 사이즈 다운을 해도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평소 신던 사이즈대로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같은 브랜드 아식스 C3보다는 발볼이 확실히 더 넓습니다. 아식스 칼체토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퀄리티의 제품이 4만원 후반대가 가능하다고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초가성비 제품입니다. 대형 브랜드의 최상급 터프화에서 경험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축구나 풋살에 처음 입문하는 분들, 축구화와 풋살화에 큰 돈을 지출하기는 싫지만 퀄리티는 좋은 제품을 구매하려는 분들 또는 평소 축구와 풋살을 많이 하는데 막 신을 제품을 찾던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제가 진짜 추천합니다.